할렐루야. 할렐루야. 한번 따라하세요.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멘. 행복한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행복하다고 하면 행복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신명기 삼십삼 장 마지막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너같이 복받은 자가 누구냐? 너같이 하나님의 구원을 많이 받은 자가 누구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다 하시는데 전능, 전지, 무소부재 다 하시는데 못 하시는 게 딱 하나, 거짓말을 못 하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는 예수 믿는, 나를 믿는 너는 행복하다 하면 진짜로 행복한 거예요. 아멘. 우리는 행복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행복을 깨달아야 돼. 하나님이 선언하셨어요. 행복하라고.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와 영광의 칼이 되어 주심을 다시 한번 하나님이 강조하십니다. 부모가 자녀가 부모와 같이 가면 어린아이도 든든하듯이 이스라엘 하나님 믿는 사람이 행복한 이유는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도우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 무서운 개가 달라들어도 조그만 아이도 어, 아빠 손 엄마 손을 잡으면 든든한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우리 하나님 자녀의 복의 이유는 참된 하나님을 믿는 유일한 음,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보호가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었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별한 존재예요. 한번 따라하세요. 나는 특별합니다.
나는 특별합니다.
다시 한번 나는 특별합니다.
나는 특별합니다.
아멘. 서울특별시 살지만 그래서 특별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특별하게 사랑하시니까 특별한 거예요. 나는 행복자라니까요. 왜 특별합니까? 팔십이억이 지문이 다 달라. 이 작품이 하나가 있으면 부른 게 갑이에요. 그렇죠? 네. 어느 대통령이 쓰시던 물건 하나가 있으면 고대에 그게 부르는 게 갑이에요. 매덕 조 부르면 그게 갑인 거예요. 행복의 기준은 물질의 풍요나 강한 국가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주신 구원과 보호가 진정한 행복의 조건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가 진정한 행복이 근원이는 말씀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진정한 행복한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어떤 세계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 찾는 그런 조건이 이 구십오 년에 있었다고 그래요. 미스터 미스터 존. 그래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구로 뽑혔냐면 예, 로렌스 플랜트라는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은 목수인데 이 전봇대에 감전을 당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다행히 치료를 받았는데 그 이후로 또 두 번의 전봇대 감전 사고가 또 일어났어요. 그래서 너무 속이 상해서 변호라, 변호사를 샀어요. 근데 첫째 변호사를 샀는데 그 변호사가 죽어버렸네. 그래서 또 다른 변호사를 샀어요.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또 그 변호사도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또다시 변호사를 세 번째 삽니다. 이번에는 그 변호사가 자기 부인과 눈 맞아서 재판도 지고 부인도 뺏기는 이러한 일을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와 이 혼란 가운데 그는 암에 걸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암에 항암을 하다가 의사의 잘못으로 또 혼수 상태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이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의사의 오진으로 어, 간이 조금 안 좋을 뿐인데 암으로 해갖고 항암까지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폐렴까지 와가지고 산소통을 짊어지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 이 멀쩡한 사람이 계속해서 머피의 법칙처럼 안 좋은 일의 연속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산소통을 짊어지고 어, 다니는데 차를 탔는데 또 교통사고가 났어요. 하필이면. 교통사고 나서 겨우겨우 산소통은 구겨지지 않고 살아남아서 나오는데 강도가 총을 겨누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남자는 현금을 다 뺏기고 다 뺏기고 어, 말아서 완전히 이 불행한 구십오 년에 천구백구십오 년 남자의 끝판을 이루었어요. 글로벌 불행한 자. 그래서 이제 이 인터뷰를 합니다. 어, 방송에서. 너무너무 불행하잖아요. 뽑힐 정도로 천구백구십오 년에. 그 사람이 인터뷰 내용. 그런데요, 사실 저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지금 살아있지 않습니까?
야, 산소통을 <laughs> 짊어지고 세 번의 그 감전사고와 또 세 번의 변호사를 산데 그때마다 변호사가 죽거나 자기 마누라와 마지막 눈 맞아서 마누라 뺏기고 어? 변호 못하고 끝나버리고 결국은 또 암 오진으로 간이 조금 안 좋은 거를 항암하다 또 병원의 잘못으로 폐렴까지 와서 산소통을 짊어지는데 그 중에 그 짊어지고 교통사고까지 나서 살아 간신히 나오는데 강도가 총을 겨루고 그 강도에게 모든 전 재산을 다 뺏기고 그럼에도 이 사람 대단해요. 그런데요, 사실 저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수많은 위기를 이렇게 많이 겪었는데 지금 산소통 메고라도 살아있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여기서 행복은 상황이 아닌 현실도 아닌 행복은 마음속에 있는 것. 바로 행복은 마음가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책 제목을 이십, 이천이십이 년 삼 년 전에 인생은 해석이고 삶은 사랑이다. 책 제목만 써놨어요. 언제 끝날지 모르는 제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가짐을 똑바로 하면 행복한 삶을 날마다 수시로 시간마다 분초마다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행복한 마음가짐의 열 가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친구가 잘 돼요. 사업도 잘 되고 직장도 잘 되고 결혼도 잘 되고 자녀도 잘 되고 거기다가 미모 용모까지 멋져버려. 그럼에도 행복하고 축하해 줄 수 있는 사람, 흐뭇한 사람, 시기 질투하지 않는 마음, 그 사람이 바로 행복한 마음가짐이라는 거예요. 또한 두 번째는 구제를 하는데 돈이 아깝지가 않아요. 저도 이제 가끔씩 지나가다가 조금씩 줍니다. 다 주진 않아요. 어, 조금씩 줘요. 구제하는데 아깝지가 않아요, 사실. 왜? 저 사람 저 길에서 뭐 할 데도 없고 잠잘 데도 없는 먹을 것도 없는데 저렇게 걸어 다니는 거예요. 그 우리는 뭐요? 오갈 데 있죠. 먹을 거 있죠. 잠잘 데 있죠. 냉장고에는 음식이 줄레줄레 하죠. 옷이 줄레줄레, 장에는 그냥 뭘 입을까 고민이죠. 너무 부자인데 구제할 돈이 아까울 이유가 없어요. 내게 있는 걸 주는 거예요. 뭐 거금을 주는 것도 아니에요. 몇천 원 있으면 몇천 원을 주는 거고, 만 원 있으면 만 원을 주는 거고.
세 번째는 자녀가 평범한 걸 감사해야 됩니다. 자녀가 비범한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인간적으로 평범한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좋은 직장 때문에, 좋은 능력 때문에, 좋은 자격 때문에가 아니에요. 내 자녀니까 감사한 거예요. 내 자녀니까 사랑스러운 거예요. 내 자녀가 막 멋지고 뭐 모델이 아니어도 내 자녀니까, 내 자녀가 어, 비록 질병이 있다 해도 내 자녀니까 사랑스럽고 예쁜 거예요. 바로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 자녀니까 사랑스럽고 예쁘고 우리를 날마다 뽀뽀해 주시는 거예요. <laughs> 안 보이지만 아마 우리를 이쁘다고 뽀뽀하실 거예요. 왜? 기쁨을 이기지 못하면 자녀가 어릴 때 뽀뽀하잖아요. 뽀뽀 뽀뽀 볼에도 하고 눈에도 하고 다 하잖아요. 막 코에도 하고 입에도 하고. 제가 이 년 기도해서 애를 못 낳다가 큰딸을 서른여섯에 나니까 아가가 누워있는데 눈썹에 뽀뽀, 눈에 뽀뽀, 코에 뽀뽀, 입에 뽀뽀, 볼은 기본이고 이마에 뽀뽀 다 하더라고. 하나님이 이쁜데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데 우리 뽀뽀 안 하겠어요? 날마다 하나님 우리를 이쁘다고 뽀뽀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 자녀니까 부모가 자녀를 응? 코, 눈, 입 다 뽀뽀하듯이 하나님 자녀니까 감사하고 자녀를 사랑하는 거예요. 또한 네 번째는 식사에 감사 기도를 하면서 오손도손 같이 밥을 먹는 가족. 그 가족이 바로 행복한 마음가짐을 가진 가족인 것입니다. 요즘은 밥을 한 가족이 먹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떤 사람이 이 시간 저 시간 저 시간 해가지고 밥만 같이 먹어도 이 주부는 시간이 어, 줄어들어요. 밥을 따로 먹으니까 그때마다 이 밥 차리는 시간이 저희 같으면 다섯 명이 이 시간이 그렇게 들, 다섯 배로 드는 거죠. 근데 밥상머리에서 이렇게 어선도선 사랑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화내고 전쟁한 건 그건 얘기가 아니에요. 대놓고 화내는 건 대화가 아닙니다. 식사 감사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녀, 부모 자녀가 어선도선 음, 별거 아닌 음식에도 맛있게 먹는 게 행복한 마음의 조건입니다. 또한 요즘처럼 가을이 돼서 단풍이 들잖아요. 이 자연의 아름다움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엊그저께 집사님하고 또 우리 웃음꽃이 이 푸른 수목원에 갔는데 하늘이 너무 맑아요. 그 집사님이 웃음꽃 한 명을 천국에 보내고 한 달 동안 웃지도 않았대요. 대단해요. 가족보다 더해. 그래서 사진도 안 찍더라고 그 전에는. 그러더니요 엊그저께는 그냥 사진을 찍재요. 왜 그러세요 집사님? 원래 안 찍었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제 그날 안 찍고 싶었어요, 사실은. <laughs> 왜? 그냥 요즘에 시월이 너무 바빠. 오전, 오후 뭐 두 개씩 있어. 웬만하면 하루에 한 군데 한 가지 일만 하려는데 두 가지가 겹쳐요. 이 몸이 이제 뭐, 어, 마음은 즐거워도 몸은 피곤하더라고. 그래서 이 십팔 일 토요일쯤부터 이제 피곤이 몰려와서 아유 그냥 한 번씩 돌고 오지 뭐. 어, 은인 집사님이 가져가니까 그날 이제 어, 모임도 있었고. 아, 그런데 계속 찍자는 거요. 아, 여기도 좋아요. 저 하늘을 봐요. 하늘을 막 찍고 찍고 또 찍고. 아니, 오늘 집사님 왜 그러셔? 원래 사진 싫어했잖아요. 아니요, 저거 보세요. 저 하늘을 보세요. <laughs> 나 정말 소녀 같은 그 마음에 놀랬어요. 그렇게 이 자연 하늘을, 자연의 아름다움을 눈에 들어온 사람이 행복한 마음가짐인데 그 사진을 찍고 보니까 이야, 육십 년 만에 처음 보는 사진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 너무 잘 나왔어. 그래가지고 어, 카카오톡 프로필에도 올려놨어. 하늘이 너무 아름다워요. 그걸 느끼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또한 여섯 번째는 이만하면 됐지 하는 자족하는 마음이에요. 옛날 우리 육십 년, 칠십 년 어때서 밥 먹기 살기도 힘들었어. 어떤 때는 새참 때는 고구마 감자로 때웠어. 아니 국수에 라면 한 줄기 들어가면 그거 찾아 먹으려고 팔남매가 막 라면 꼬부랑이 찾느라고 바빴어요. 육십 년대. 그 생각 우리는 부자 중에 부자예요. 어마어마한 풍족한 속에 자족하고 사는 거예요. 자족은 왜 못할까요? 비교 분석을 해서 그래요. 비교 분석, 평가. 나는 왜 옆집보다 못 살아? 내 친구보다 못 살아? 저 아랫집보다 못 살아? 어? 누구보다 못해? 못났어? 우리 자녀는 왜 그래? 비교하면 안 돼요. 자녀를 비교하다가 고난당한 성경 야곱과 이삭 있잖아요. 자녀를 비교하면은 문제가 생겨요. 죽이려고 그래 서로가. 절대 저는 어려서 세, 자녀 셋도 비교하지 않았어요. 다 똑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나 갑자기 누가 몸이 아프거나 막 그러면 그 사람에게 아픈 손가락에게 더 가게 돼 있죠. 부모는. 우리 하나님도 그래요. 우리가 문제를 아주 교통사고가 나거나 어려운 뭐 암이 걸리거나 이런 사람한테 기도하면 더 마음이 하나님도 아프죠. 부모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부모 사랑 열 손가락이 다 똑같은 거예요. 열 손가락 하나 깨물어 새끼손가락 깨무른다고 안 아프겠어요? 아니에요. 똑같아요. 부모의 사랑이 이렇게 똑같습니다. 이만하면 됐지. 너무 감사하잖아요. 옛날 생각해 보면 쌀이 넘쳐나요. 요즘에는. 그냥 옛날에 안 먹던 보리깡대기 이런 거 안 좋아하던 게 요즘에는 좋대요. 어? 막 풀 같은 거 막 뻣뻣한 거 이런 게 좋대. 뭐 당뇨에도 좋고 뭐에도 좋다고 다들 더 비싸게 사. 그때는 값도 천주지 않았어. 그냥 줘도 안 먹었어요. 사실 시골에서. 그런 걸 좋다고 다 뜯어 먹어요. 그냥.
그러니 얼마나 풍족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자족해야 됩니다. 물질의 풍요로움에 살고 있어요. 일곱 번째는 비판보다는 축복을 더 많이 해줘서 복을 비는 사람이 행복한 마음가짐입니다. 아니, 칭찬할 일도 많아요. 사람 보면 내 앞에 내 곁에 와 있다는 게 그 사람이 소중한 거예요. 예전보다 과거보다 미래보다 지금이 가장 금 같은 시간이라 그러잖아요. 지금 내 앞에 내와 함께 있는 사람이 가장 소중한 사람이에요. 아멘. 그래서 감사해야 됩니다. 그 사람을 비판하고 비난하지 잘못 지적질하면 안 돼요. 지적질하면 손가락 네 개가 나를 향해 너는 어떻고 너나 잘해가 돼요. 남을 지적하지 말고 그냥 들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을. 응? 그냥 열린 마음으로 들어줘요. 브레인스토밍, brain write가 있죠. 브레인스토밍은 많은 막 삼만 개 이상의 말을 그냥 비난하지. 아유, 그 의견 어때? 안 좋아 안 좋아 이런 게 아니야. 비난 없이 판단 없이 결론 없이 그냥 들어줘. 그냥 적어. 그래서 나중에 그 문제 몇 가지를 도출하면 돼요. 결론. Brain writing 뭐요? 이 뇌에서 나온 생각들을 글로 쓰는 거예요. 백 가지 감사를 쓰고 좋은 걸 쓰고, 응? 안 좋다고 얘기하고 비난하고 결정짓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비난하고 결정짓고 말하면 말이 끊겨요. 닫힌 대화보다 폐쇄적인 대화보다 열린 대화를 해야 돼. 아유, 나 아파. 어디가 아파? 어떻게? 언제? 어디서? 이렇게 물어봐. 근데 아파? 그래? 약 먹어. 이러면 딱 단절이 돼요. 가족 간에도. 우리는 폐쇄적인 대화보다 열린 대화를 해야 합니다. 비난보다 비판보다 아 그랬겠다 아프다 하면 어머 많이 아팠겠네 힘들었겠네 들어주는 거예요. 들어주는 거예요. 그냥 말없이 들어주고 몸에 반응을 해줘. 어, 너무 무서운 일은 놀란 놀라주기도 하고. 또한 여덟 번째, 현재와 과거를 후회하지 않는 거예요. 현재에 살면서 왜 과거를 후회해요? 과거는 흘러갔다 그러잖아요. 노래도. 과거는 흘러간 걸 붙잡을 수도 없어요. 과거를 성찰할 수는 있어요. 회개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아 그때 그럴 껄껄껄 껄껄 아무 유익이 없어. 시간 낭비예요. 시간 낭비. 그리고 안 좋았던 과거는 맨 되뇌이면 그 안 좋았던 게 이 쓰레기가 우리한테 그 순간 또 현재까지 끌어당길 필요가 없어. 그죠? 냄새나는 쓰레기를 왜 현재로 끌어당겨요? 현재는 밝고 맑고 환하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으로 소망을 품고 나가야지요. 할렐루야.
우리는 과거를 후회하지 마십시오. 또한 행복한 사람은 아무리 바쁘고 절박해도 신앙을 가진 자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 신앙을 변함없이 가져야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소망이 있는 사람이에요. 죽어도 천국이니까. 소망을 가져야 사람이 살맛이 나요. 소망이 없으면 우리나라에 삼십오 분마다 한 명씩 자살을 한대. 소망이 없으니까 그래. 나를 한 명이라도 사랑해주고 나를 위로해주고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어야 살맛이 나는 거예요. 우리는 살맛 나게 해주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열 번째로 죽음이 준비된 자입니다. 난 지금 죽어도 천국 간다. 아멘. 그가 옛날 최자실 목사님 그랬죠. 죽으면 천국, 살면 전도. 전도하다가 하나님 영광 돌리다가 먹든지 마시냐 하나님 영광에 살다가 사나 죽으나 나는 하나님 것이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잘나서 똑똑해서 이 가정을 이루고 직장을 이루고 공부를 한 게 아니다. 할렐루야. 이런 마음을 가진 자가 행복한 마음을 가진 자라고 합니다. 또한 우리는 죄사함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됐으니 날마다 감사해야 돼요. 죄의 고통은 불행을 낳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삭개오도 그 세리장으로서 막 탈취하잖아. 옛날엔 탈취했어. 경찰도 옛날에는. 그걸 회개한 거예요. 그러니까 속이 시원해서 사 배나 오 배나 탈취한 것에 갚겠습니다. 그리고 회개 용서받으니 마음이 시원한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의 수가성 여인도 남편이 다섯이나 있는데도 괴로움을 당해 땡볕에 아무도 안 나올 때 물을 기르고 남을 피해 다니는 죄 때문에 그래. 그러나 죄를 회개하고는 물통을 집어 던지고 와 보라 하는 전도하는 부인이 됐어. 이 전도자는 장녀도 부인 남편 다섯 있는 여자 누구나 전도자가 될 수 있어요. 베드로같이 무식한 어부도 사도 바울 같은 박사님도 하나님은 사람을 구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다는 사람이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안에 소망을 가져야 돼요. 왜 소망을 품어야 살맛이 나니까. 죄의 고통을 회개해야 돼요. 나는 행복한 사람인데 회개해야 더 행복해져요. 하나님 내가 그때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입으로 입으로 말을 해야 돼요. 소망을 품고 말을 하고 또 예수 믿는 소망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 나를 좋게 하실 것이다. 그럼에도 좋게 하실 것이다. 직장을 원하는 자 나는 직장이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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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망의 말을 부르짖고 소망을 선포해야 돼. 선포돼. 합격했습니다. 이월에 합격했고 십일월에 시월에 합격했습니다. 이렇게 소망을 가져. 나는 건강합니다. 외쳐야 돼. 나는 치료받았습니다. 건강해졌습니다. 내 삶은 날마다 행복합니다.
날마다 이렇게 가치 있는 일을 해야 돼. 남을 비난하지 마. 남을 칭찬해주고 미소로, 어, 미소는 정말 돈보다 더 값진 일이에요. 칭찬은 돈을 준 것보다 더 값진 일이에요. 이번에 미인대칭 힐링 위원장이 됐죠. 제가 사 차 산업에서. 그 칭찬 미인대칭 아무리 생각해봐도 미인대칭 힐링, 응? 요즘에 치료 건강해야 되잖아요. 몸과 마음이 영육이. 그거보다 더 좋은 건 없더라고. 감사하지요. 또한 사랑의 대상을 찾아서 나보다 못하고 불쌍하고 소외된, 성경에도 과와 과부 나그네, 돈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을 도우라고 그랬잖아요. 그를 위해서 이삭 주울 때도 이삭을 남겨놓으 일부러 고구마 감자도 몇 개씩 남겨놓고, 우리나라는 그런 게 돼 있어요. 까치밥을 갖다 가, 어, 감나무에 남겨놓고 과일나무에 남겨놓고, 그런 우리나라 그 사랑의 법칙이 있어요. 이스라엘과 좀 비슷하죠. 힘든 이웃을 기도해줘야 돼요. 저는 에이포 용지로 기도를 서너 장을 써서 이웃의 이름을 불러가며 아침 저녁으로 기도를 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절대적인 긍정적인 마음과 감사로, 그럼에도 감사, 범사에 감사, 범사에 감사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우리 마음에 소망과 희망이 솟아나게 합니다. 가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또한 행복한 찬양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남을 축복하면 나는 행복자입니다. 이 행복을 남에게도 나누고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 행복을, 예수 행복을 모르는 자들에게 나도 나누며 살겠습니다. 이러한 사람이 진정한 행복자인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행복한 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행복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 소망을 품고 남을 판단하지 아니하며 있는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내일의 소망을 가지고 날마다 약하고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자들을 도와주고 기도로서 위로해주고 칭찬해주고 기쁨을 미소로 인사해주는 그러한 복된 삶, 행복한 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